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이에요. 오늘은 강아지를 만들었답니다. 그냥 강아지도 아니고 볼일 보고 있는 강아지요. 다소 민망하지만 포즈나 특유의 표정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오늘 모델도 함께 살고 있는 반려견 보리랍니다. 폴리머 클레이로 만들었고 튼튼하게 만들려고 철사에 클레이를 붙여서 만들었답니다. 벌써부터 자세가 엉거주춤하죠? 앞발도 만들어서 붙이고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눈, 코, 입 위치를 잡고 까만 강아지 입술을 만들어줍니다. 눈은 동그란 것보다 약간 개슴츠레 만들어야 해요. 시간이 지나도 이 표정과 뒷발차기 하는 모습은 여전히 귀엽답니다. 보리가 꼬똥 드툴레아인데 비숑처럼 털이 가벼워서 털쪄 보이지 사실 이렇게 날씬하답니다. 꼬리도 붙여서 굳혔고요. 어서 털옷을 입혀줄게요. 강아지 만들 때 등장한 양모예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목공풀로 붙였답니다. 양모 색상이 다양하게 있는데 주로 흰 강아지만 만들다 보니까 흰색 양모만 쓰게 되네요. 허리 밑으로 털이 빵빵해졌어요. 접착제를 어느 정도 말리고 눈썹 가위로 털을 다듬었답니다. 바지 입힌 것 같죠? 이건 롱패딩 정도? 머리에도 붙였더니 사자 갈기 같아졌어요. 머리 붙이다가 빨리 꼬리도 만들어 보고 싶어서 붙였답니다.
털 정리 좀 해주고 얼굴 마저 붙여서 다듬어 줍니다. 깜빡할 뻔한 귀도 붙여요. 통통해지니까 더 귀여워 보여요. 천으로 가슴줄도 만들어 붙여줍니다. 붙인다기보다는 끼워줬어요. 가슴줄도 완성! 촉촉한 코를 위해 유광바니쉬를 발라서 응가하는 강아지 완성했답니다. 그리고 목줄했으니까 산책을 갔어요. 멀리서 봐도 귀엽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